설 연휴 첫날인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어제 비가 그치면서 하늘은 무척이나 깨끗해서 구름 한 점 없이 파란 하늘을 볼 수 있었어요. 날씨는 포근해서 좋았지만 다시 미세먼지가 계속 축적되고 있다고 해요. 고향 가시는 길 안전했으면 좋겠어요. 설을 앞두고 누군가는 조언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참견이 된다고 해요. 새벽에 약수터 다녀오고 설음식을 간단하게 준비하고는 테니스장으로 갔어요. 어제까지 비가 와서 경운기로 롤링을 마치고 같이 운동하는데 이번 설에는 자식에게 조언하지 않아야겠다는 이야기에 누군가는 그게 참견이라고 하면서 절대로 하면 안 된다고 했어요. 운동을 마치고 나이가 있으신 분들과 젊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게 되었어요. 모두 같이 나누는 대화가 의도와 무관하게 불협화음을 일으키는 일도 있어요. 어떤 경우에는 조언을 해주려고 하다가 대화는 말다툼으로 끝을 맺기도 해요. 그러면 상대는 어김없이 다시는 저 사람과 이야기 나누고 싶지 않다는 이야기를 해요. 나이 드신 분들은 점점 젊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일이 두려워지기 시작하고 피하게 되어요. 요즘 시대 상황에 대한 올바른 방향이라고 제시했던 조언을 상대방을 불편하게 만들게 되어요. 젊은 사람을 가르치려 들지 말라는 이야기도 해요. 그 자리에서 이런 상황을 지켜보면 나도 모르게 당황스러워져요. 젊은 사람들의 행동을 보며 아무런 말도 하지 말아야 한다는 푸념으로 대답하는 어른들도 있어요. 이런 상황을 겪게 되면 나를 돌아보게 되어요. 나도 뜨거운 젊음이 있었던 시절 나도 누군가로부터 받게 되는 간섭이 싫었어요. 시험이 눈앞에 다가와도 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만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내 마음이 움직이지 않으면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아무리 하라고 말씀하셔도 공부는 하고 싶지 않고 딴짓만 했던 것 같아요. 지난 세월을 돌아보면서 생각을 바꾸게 되었어요. 이야기를 듣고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얻는 것도 중요해요. 잔소리처럼 여겨질 수 있는 반복되는 말은 하지 않고 꼭 해야 하는 말은 분명하게 한 번에 전달하는 것이 중요해요. 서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면 좀 더 뒤로 물러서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누군가에 조언할 경우 조심스럽게 해야 해요. 다른 사람을 바꿀 수는 없어요. 내가 바꿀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어요. 자신과 상대방을 아껴서 이야기하는 건전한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